막시와 52.
샐리
어떤 사람이 알람 소리를 듣지 못해서 지각할 위기에 처했어요. 빨리 출근을 하러 가야 됐기 때문에 미친 듯이 달려서 결국엔 예정된 시간보다 더 일찍 도착한 거예요. 그리고 그곳은 전철의 배차 간격이 길었기 때문에 지하철이 오려면 10분 이상 더 기다려야 됐어요. 뭐야, 생각보다 일찍 왔잖아. 아, 그런데 똥을 못 싸고 나와서 그런지 배가 아프네. 그 남자는 급하게 배가 아팠고 시간도 남았겠다. 그 역에 있는 화장실에 잠깐 들렸다 가자 라고 생각하게 되었죠. 그렇게 볼일을 다 보고 밖에 나와서 손을 씻는데 어떤 아저씨 한 분이 저 뒤에서 어기적 어기적 걸어오는 거예요. 그 아저씨도 옆에서 손을 씻길래 빨리 씻고 저 아저씨도 나가겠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뭔가 앞이 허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울이 허전하다고요. 그리고 약간 쎄한 느낌도 들어서 앞에 있는 거울을 쳐다봤는데 옆에서 손을 씻는 아저씨가 거울에는 비춰지지 않는 거예요. 헉? 뭐야, 이 아저씨 귀신이야? 왜 거울엔 비춰지지 않는 거야? 별의별 생각을 다 하면서 빨리 손을 씻고 있었는데 마침 그 아저씨가 다시 옆으로 어기적 거리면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뒷모습을 자세히 봤더니 발이 꺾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가면 발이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발이 완전 뒤틀려서 내 쪽을 보고 있는 거죠. 그 와중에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그 귀신은 나에게 해코지를 할 생각은 없어 보였어요. 그리고 그 뒷모습을 더 자세히 보니까 온통 피칠이 되어 있는 거예요. 진짜 귀신이 맞구나. 내 살다 살다 별의별 걸 다 보네 생각을 하면서 밖으로 나가게 되었죠. 그리고 그 다음날 뉴스를 보고 경악할 수밖에 없었어요. 알고 보니 어떤 회사원이 지하철에서 투신 자살을 했더라고요. 그 영혼은 지금도 그 역에서 머무르고 있을까요? 저는 그날 이후로 그 역에 있는 지하철 화장실은 이용하지 못하고 있답니다.
어느 한 부부가 아이를 갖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곧 출산 직전이라 아이가 나올 것 같아서 급하게 병원으로 향했죠. 아내는 출산의 고통이 너무 심할 것 같아서 걱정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자 의사가 한 기계를 가져왔어요.
이 기계는 남편에게 출산의 고통을 분배시킬 수 있는 기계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때요? 한번 사용해 보시겠어요? 해서 둘 다 호기심에 네, 고통은 나누면 좋죠. 저에게 그 기계를 부착시켜 주세요. 라고 남편이 말했어요. 처음 강도는 한 10% 정도만 할게요. 그래도 이 고통은 남자분들은 감당하시기 힘드실 수 있어요. 라고 의사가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희한하게 남편에게 고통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러자 의사는 고통을 20%로 더 올렸어요. 이번에도 괜찮은데요? 더 올려주세요. 50%까지 올렸어요. 하지만 남편의 맥박과 혈압 모두 다 정상인 거예요. 의사는 놀랐어요. 이 정도 고통이면 멀쩡히 깨어있는 것도 힘들 텐데 대단하시네요. 결국엔 최대치인 70%까지 고통을 분배하고 아이는 문제없이 잘 태어났어요. 부부와 의사는 같이 기뻐하면서 두 분의 사랑이 진짜 대단하신가 봐요. 별 문제 없이 아무런 고통 없이 이렇게 예쁜 아기를 낳다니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렇게 잘 마무리를 하고 집에 돌아오게 되었죠. 그런데 집 앞에 온 부부는 그 자리에서 경악할 수밖에 없었어요. 문 앞에는 아주 고통스러운 표정을 하고 쓰러져 있는 남편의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내가 바람을 펴서 그 친구와 가진 애기였던 거죠. 그래서 그 고통이 전부 친구한테로 가서 죽어 있었던 거죠.
어떤 학생이 집에 혼자 있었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띵동 하고 벨을 누르는 거예요. 어? 아무도 올 사람이 없는데 대체 누구지? 라고 생각하면서 문을 열어봤는데 키가 작은 어떤 꼬마애가 이죽거리면서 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무섭게도 그 꼬마의 얼굴은 온통 화상 자국이 범벅이었어요. 그러니까 얼굴 전체가 빨갛다고 해야 되나? 꼬마야, 너 얼굴은 왜 그러냐? 근데 여긴 왜 왔어? 라고 묻자마자 그 꼬마애가 갑자기 집 안으로 들어오더니 형! 이따 누가 올 건데 형이 그 사람한테 나 여기 있다고 얘기하면 형 죽여버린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이런 꼬마가 다 있어. 하지만 꼬마였기 때문에 별 생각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멍 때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 꼬마가 사라진 거예요. 헉, 뭐야? 내가 헛걸 본 건가? 생각하면서 다시 문을 닫게 되었죠. 그런데 얼마나 지났을까? 띵동 하고 또 벨이 울리는 거예요. 문을 조심히 살짝 열어봤는데 어떤 갓을 쓴 저승사자 느낌의 남자가 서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혹시 여기에 어떤 꼬마 오지 않았나요? 그래서 그 남자는 너무 무서운 나머지 집안을 살짝 두리번거렸죠. 그런데 저기 구석에 그 꼬마가 살짝 문 사이로 쳐다보면서 쉿, 죽여버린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앞에 있는 그 저승사자 몰골하는 남자가 우리 가족들의 명단을 딱 펼치면서 빨리 말 안 하면 당신 가족들은 죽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상한 빨간색 붓으로 가족들의 이름에 X 표시를 쳐대기 시작했죠. 왠지 모를 섬뜩함에 아, 저기요. 그 말씀하시는 꼬마 저기 문 뒤에 숨어 있어요. 데려가세요. 라고 얘기하게 되었어요. 그 순간에 갑자기 그 저승사자의 얼굴이 확 피면서 야, 민호야! 네가 졌다. 빨리 나와라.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그 꼬마는 죽일 듯이 저를 째려보면서 그 사람에게 다가갔죠. 그리고 칭얼댔어요. 아, 아빠, 한 번만 더 하자. 어? 한 번만 더 하자. 그랬더니 그 저승사자 몰골을 한 그 사람이 당신 운 좋은 줄 알아. 민호야, 딱 한 번만이야. 다시는 칭얼대기 없기. 하면서 문을 쾅 닫아버렸죠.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옆집에서 띵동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헉, 이 사람들 옆집 간 건가? 라고 생각했는데 그 다음날 아침 옆집에 살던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그 할아버지가 아니었다면 그 게임에서 죽는 사람은 바로 저였겠죠? 지금부터 타임!
무용이 타임! 이 이야기는 닌겐님께서 댓글로 제보해주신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어떤 눈이 안 보이는 남자가 있었어요. 그럼에도 이 사람의 취미는 등산이었죠. 그렇게 다양한 사람들과 등산 모임을 하면서 재밌게 지내고 있었대요. 그래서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사람들과 함께 어떤 산에 오르기로 했어요. 근데 산을 오르는데 바람이 너무 세고 눈보라가 쳐서 도저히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과 이 남자는 어느 동굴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동굴 안이라서 그런지 인터넷이고 뭐고 하나도 터지지가 않아서 구조 요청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시간은 계속 흐르고 배는 너무 고파지고 그러자 사람들이 여러분, 우리 각자의 팔을 잘라서 먹읍시다. 안 그럼 굶어 죽게 생겼어요. 이래서 모두 다 같이 자신의 팔을 잘라 먹기 시작했죠. 물론 이 남자도요. 그러던 중 구조대원들이 도착했고 사람들은 구조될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기뻐서 다 같이 박수를 쳤어요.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그런데 남자는 이상했어요.
분명 식량이 필요해서 다 팔을 잘라 먹었는데 다들 어떻게 박수를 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눈이 안 보이는 남자의 팔만 잘라서 먹었던 거예요.